그럼 바로 문제풀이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일단 오늘은 이 KoiStudy 기초 백제 중에서 일 번부터 구 번까지의 출력하기를 풀어볼 생각, 풀어볼 예정입니다. 일 번 문제부터 보면은 창 위에 미리 다 씌워놨어요. C, C 플러스 플러스 언어에서 가장 기본적인 명령이 출력문이다. printf를 이용해 다른 단어를, 단어를 출력하시오. 여기서 printf는 C, C 플러스 플러스 언어에서 어떤 문장 또는 글자들을 출력하게 해주는 기능을 가진 명령문입니다. 여기 hello를 출력하네요. 안녕이래요. 안녕. 참고 C, C 플러스 플러스 아이디이 프로그램을 설치한 후 아래와 같은 소스 코드를 작성하고 컴파일, 실행을 수행시키면 지정한 문장이 출력된다. 일단 아이디이가 뭐냐? 아이디이는 Individual Development Environment의 약자일 겁니다. 그냥 개인 개발 환경이에요. 뭐 여기 보시면 Code Block 같은 거가 가장 대표적인 아이디이인데 저희는 뭐 Dev-C라는 걸 쓸 겁니다. Dev-C가 프로그램이 빨라, 빠르고 가벼워서 좋아요. 기능은 별로 없지만. 음, 그럼 시작해 보도록 할까요? 그냥 여긴 Dev-C고요. 새로운 파일을 만들어 보죠. 일단 여기 있는 소스를 그대로 쳐봅시다. 샵 include, 아 이거는 아직이고 int main 중괄호 열고 printf 한글 문장 영어 세미콜론 return 영 이러고 여기서 컴파일이라는 걸 시킬 건데, 컴파일이 뭐냐? 컴파일은 여기 우리가 짠 이 코드를 이 컴퓨터가 이해할 수 있도록 바꿔주는 그런 역할이라 보시면 됩니다. 자, 실행 탭에서 컴파일을 누르시면 되는데, 그게 Dev-C잖아요. 매번 이거 컴파일 할 때마다 실행 클릭, 컴파일 클릭하기 귀찮잖아요. 앞으로는 단축키를 쓸 거예요. 에프 구. 마찬가지로 실행도 에프 십이에요. 컴파일 실행을 시키라 했죠? 에프 구. 일 번 문제니까 일 번으로 저장을 하고, 일 번 문제니까 일 번으로 저장을 하고, 보시면 여기 에러가 떴습니다. 코드에서 에러가 뜨는 거는 대부분 아래쪽에서 왜 그런 에러가 뜨는지 말해주는데요. 일단 이 에러를 잡기 위해서는 이 아래쪽 메시지를 읽으면 file name 또는 꺽쇠 file name이 필요하대요. 그게 include란 게 대부분 header 파일이란 거를 불러오기 위해서 사용하거든요. header 파일이 뭐냐면 이 언어 개발자 또는 다른 사람들이 이 언어를 좀 더 편리하게 쓰기 위해서 만들어둔 도구 같은 거예요. 일단 저희는 printf라는 이 명령문이 들어있는 header 파일을 가져올게요. 왜냐? 아래쪽 에러, 에러를 보시면은 printf라는 데서도 에러가 났어요. printf가 뭔지 얘가 아직 모른다고. 자, include 뒤에 물음표 옆에 있는 물음표 옆에 쉼표하고 점이 있는데 그거를 shift 눌러, shift 눌리고 하시면 꺽쇠가 쳐집니다. 그 다음에 stdio 점 h. 이 stdio 점 h가 뭐냐? Standard Input Output Header라는 헤더의 약자라고 보시면 돼요. 일단 .h는 헤더 파일, 즉 내가 불러온 이게 헤더 파일이다 라는 거를 알려주는 거고, stdio, Standard Input Output, 그냥 기본적인 입출력에 대한 정보를 가지고 있는 헤더 파일입니다. 이걸 다시 컴파일을 해보면은 컴파일이 정상적으로 돼요. 에러가 나는 것도 없고 코드가 이상하게 돌아갈 warning도 없대요. 자, 그럼 이거 실행을 시켜보면 문장이라고 뜹니다. 왜냐? 이 printf문 안에 문장이라고 우리가 써놨으니까요. 우리가 그럼 여기서 문장을 hello로 바꾸면은 hello가 나온다는 걸 유추할 수가 있죠. 자, 첫 번째 문제니 제출하는 법도 같이 말씀드릴게요. KoiStudy 문제를 보시면은 문제 설명이 있고 가장 기본적인 input, 어떤 방식의 input이 들어온지, 우리가 어떤 방식으로 얘, 얘한테 정보를 줘야 되는지가 나오고, 아웃풋, 얘가 어떤 걸 출력해야 되는지가 나와요. 그리고 아이오 example, 예제들을 줍니다. 아래쪽 submit인데 C 슬래시 C 플러스 플러스 그냥 이거 클릭하시면 돼요. 클릭하시면 창이 나옵니다. 그냥 우리가 만든 소스 코드를 복사해서 붙여넣기 하면은 제출이 됩니다. 일 번 문제는 깔끔하게 맞아주고 이 번 문제로 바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이 번 문제를 보면 공백을 포함한 문장을 출력한다. 다음 문장을 출력해보세요. Hello World. 뭐 C, C 플러스 플러스만이 아니고 자바나 파이썬에서도 대부분 시작은 이 Hello World예요. 대소문자에 주의하라네요. 여기서 printf 문장 일, 문장 이 창고를 보면은 printf 문장 일, 띄우 문장 이를 하면은 문장 일, 문장 이가 공백을 사이에 두고 출력이 된다는데 이렇게 어렵게 생각하실 필요 없어요. 그냥 그냥 공백이 포함되어 있든 안 포함되어 있든 하나의 줄글을 printf문에 넣으면은 printf는 그걸 그대로 출력해 줍니다. 자, 우리가 아까 짠 코드를 재활용해 볼게요. 새로운 걸 만들고 재활용하고 hello를 아무렇게나 하고 중간에 스페이스, 스페이스, 스페이스 세 번 컴파일. 이 코드 이 번 문제에 사용할 거니까 파일 이름은 공공공이로 하겠습니다. 저장, 실행. 얘를 보시면은 이게 똑같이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이 우리가 쓴 스페이스 세 개, 한 개, 두 개까지 똑같이.
그럼 그냥 여기에다가 문제에서 요구하는 Hello World를 치시면 돼요. Hello World 대소문자 구분해서 한 칸 띄고 world 컴파일 실행. 그럼 Hello World 뜨죠? 이것도 그냥 복사, 제출 클릭, 붙여넣기, 전송을 하시면은 정답이 나옵니다. Now judging, please wait. 그러면 쌈박하게 다음 문제로. 삼 번 줄을 바꿔 출력하는 출력문을 연습해보자. 제가 프린트문, 프린트문이 뭘 출력한다 했죠? 한 줄로 된 줄글을 출력한다 했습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Hello World 여기서 L 다음에 엔터를 치면은 이거는 줄글이 아니기에 이거는 줄글이 아니기에 출력이 제대로 되지 않습니다. 일단 삼 번이 저장할 거니까 삼 번 저장해 주시고, 그쵸? 뭐 이거는 printf 문, 이 printf에 엔터가 들어갔다기보다는 이 명령문이 한 줄 기준으로 마침이 돼야 되는데 아까 같은 경우에 마침이 안 돼 있어가지고 난 에러긴 하지만 일단 printf문에서 우리가 엔터를 치는 걸로는 줄을 못 바꾼다는 걸 확인했어요. 그럼 아래쪽 참고를 볼게요. backslash 문자 음, 원표시로 보이는데 원표시와 비슷한 원표시로 보이기도 하지만 아, 좀 이상한데? 여튼 줄을 바꾸기 위해 backslash n newline 의미한다. backslash n을 줄을 바꿀 위치에 넣어야 된다. 그 외에 backslash t는 탭, backslash c는 carriage return이란 게 있는데 일단 몇 가지 말씀드리면은 carriage return하고 탭은 거의 안 써요. 대부분에서 탭을 쓸 바에는 그냥 스페이스바를 출력하게 되고 줄 바꿀 때만 이 backslash n을 쓰고 backslash c는 저도 한 번도 써본 적이 없습니다. 하지만 문제를 푸는 게 아니고 실무 등을 목적으로 하신다면은 이것도 외워두셔야 되긴 할 거예요. 어디선가는 쓸 테니. 자, 그럼 문제를 다시, 다시 돌아가 보죠. Hello 줄바꿈 world. 우린 아까 hello 띄고 world를 했는데 이 공백을 backslash n으로 바꿉시다. 컴파일, 실행, 실행, hello 줄바꿈 world 그대로 이것도 복사해서 제출, 붙여넣기를 해주면 정답이 나오죠? 나오죠. 일단 기본적인 일, 이, 삼 번 문제는 아무런 기교 없이 그냥 프린트문의 기초예요. 이제부터 우리가 알아야 될 게 몇몇 가지가 생기기 시작하는데 사 번 문제, 작은 따옴표가 들어있는 특수한 형태 출력문에 대한 연습. 음, 작은 따옴표 사이에 hello가 들어있어요. 자, 컴퓨터가 hello라는 생각을 했나봐요.
따옴표를 출력하기 위해 backslash 따옴표를 입력을 해야 된대요. 아까 말씀을 못 드렸는데 backslash에 대한 위치를 지금까지 따라오셨으면 아실 테지만 한 번 더 말씀드리자면, 뭐 정확히 처음 말씀드리자면 삼각형이 있고 이게 있으면은 음, 얘가 엔터키예요. 많은 컴퓨터에서 엔터키는 어디인지 다들 아실 거고, 엔터키 위에 빰 이런 글자하고 이런 글자가 놓여있는 칸이 있습니다. 그럼 음, 색을 바꿔보자. 파랑색 굵게. 이 칸을 Shift를 안 누르시고 누르면 backslash가 눌려요. 이건 지우고, 자, 세 문제나 지났는데 복습할 겸 처음부터 다시 짜보도록 할게요. 우리가 코드 시작에 뭘 한다 했죠? 샵 include header 파일을 불러온다 했죠? stdio 점 h standard input output header입니다. 우리는 지금 출력문 연습에서 printf 문을 쓸 거기 때문에 일단 int main. 지금에서 말씀드리지만 모든 코드, C, 씨 플러스 플러스의 모든 코드는 메인 안에 있는 코드들만 돈다고 보시면 돼요. 메인 밖에 있는 코드들은 메인이 시작되기, 실행되기 전에 미리 어떤 전처리를 하거나 또는 메인 안에서 그 기능들을 불러와서 쓸 수 있게끔 도와주는 재료 역할을 하게 됩니다. 뭐 이건 나중에 제가 설명드릴 기회가 있을 거고요. 메인 다음 printf 큰 따옴표 작은 따옴표 hello 작은 따옴표인데, 여기서 backslash 작은 따옴표를 입력해야 된다 했으니까 backslash 앞에 뒤에 작은 따옴표, 작은 따옴표 앞에 backslash, 다음 printf문 같은 명령어 뒤에 무조건 세미콜론을 붙여주셔야 돼요. return 영. 이것도 컴파일 사 번 문제니까 공공공사 실행을 해보시면 hello가 됩니다. 일단 이걸 먼저 제출해볼까요? 해보면 제출 제출 제출. 음 인터넷이 느려서 그런가? 실행이 좀 느린데요? 정답이 뜨는데 여기서 한 가지 말씀을 드리면은 backslash를 빼고 제출해 보겠습니다. 사실 작은 따옴표는 대부분의 노-, 대부분 노트북에서 backslash를 빼고 실행을 시켜도 이거 보이시는 것처럼 작은 따옴표가 붙어서 나올 거예요.
마찬가지로 이거 대출, 이걸 제출하면은 맞다고 나올 겁니다. 맞다고 나올 겁니다. 맞다고 나올, 예, 맞다고 나오죠. 이 점에 대해서 제가 이 KoiStudy 관리자께 물어봤는데 채점 환경에 따라서 이게 맞을 수도 있고 틀릴 수도 있다. C, C 플러스 플러스 표준은 작은 따옴표에 backslash를 붙이는 거니까 가급적이면 이런 식으로 해라 라는 말씀을 해주셨어요. 그와 더불어서 어떤 문제를 푸는 데는 단 한 가지의 정답만 있는 것이 아니다 라는 말씀을 해주셨는데 음, 다음 문제로 넘어가 볼게요. 그냥 출력하기 오 설명. 큰 따옴표가 포함된 출력문을 연습해보자. 다음 문제를 출력하려는데 Hello World로 줄이, 글이 늘어나고 작은 따옴표도 큰 따옴표로 바뀌었어요. 그러면은 잠시만요. 얘 저장 좀 하고 됐다. 아까 쓴 코드에서 작은 따옴표를 큰 따옴표로 바꾸고 음, 두 개 나오면 안 되지. 작은 따옴표 큰 따옴표로 바꿨는데 우리가 아까 사 번 문제로 다시 돌아가 보죠. 사 번 문제에서 아까 눈치 빠르신 분들 보셨겠지만 작은 따옴표만이 아니고 큰 따옴표 출력하는 것도 같이 나와 있었어요. 큰 따옴표도 그냥 앞에 backslash 붙여라. 안 붙이면 어떻게 되냐? 얘는 오 번 문제니까 공공공오 에러가 나게 됩니다. 이거는 이 큰 따옴표를 큰 따옴표란 문자로 인식을 한 게 아니고 printf문에서 우리가 출력해야 될 시작점과 끝점을 구분해주는 큰 따옴표로 얘가 인식을 했기 때문에 벌어진 참사입니다. 참사를 막기 위해서 큰 따옴표 앞에 backslash backslash를 붙여주고 컴파일 실행. 큰 따옴표 안에 hello가 들어있는데 오 번 문제로 돌아가 보면 hello world 출력하라죠. 띄고 world 컴파일 실행 hello world 큰 따옴표 안에 들어가 있고, 그럼 이것도 그냥 복사 제출 붙여넣기를 해봅시다. 음, 예, 정답이 나옵니다. 다음 문제 육 번이에요. 벌써 오십오 퍼센트나 했어요. 예! 특수문자 출력 도전하자. 다음 문장 출력해라. 큰 따옴표 한 개 출력한다니까? 아까 큰 따옴표 출력했던 거를 그대로 응용합시다. 재활용합시다. Hello World 일단 지워주시고 이번에 뭘 쳐야 되냐 보면은 느낌표 골뱅이 샵 달러 퍼센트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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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shift를 누르시고 문자 패드 위에 있는 일부터 영까지 쭉 있는 키패드를 긁어주시면 됩니다. 근데 일 컴파일 해보죠. 일단 육 번 컴파일 실행을 하면은 느낌표 골뱅이 샵 달러까지는 보이는데 퍼센트 어디 갔지? 퍼센트가 사라졌죠? 요 이유도 참고에 나와 있어요. 퍼센트가 앞에 붙는 문자를 형식 지정자라고 한다. 그 위치에서 지정한 형식으로 값을 출력해준다. 퍼센트 문자를 출력하기 위해서 퍼센트 퍼센트를 출력해줘야 된다 라고 하네요. 마찬가지로 퍼센트에 퍼센트를 누릅니다. 이 형식 지정자가 뭐냐, 형식 지정자를 어떻게 쓰냐 라는 의문점은 출력하기 팔 번 문제에서 해결될 테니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컴파일 실행. 외계어가 나왔죠? 이것도 복사, 제출, 붙여넣기, 전송. 인터넷이 느려가지고 채점이 느려요. 칠 번, 팔 번까지는 잠깐 기다려주시고 칠 번 윈도우 형식의 파일 경로를 출력하는 연습을 해보자. 참고를 보시면 미리 볼게요. 이번 backslash 문자를 출력하기 위해서 backslash backslash를 출력해야 한다. 마찬가지로 세 문제가 지났시 복습 겸 처음부터 짜봅시다. 처음에 우리가 해야 될 게 헤더 파일 입력, 샵 include printf를 써야 되니까 standard io header int main 괄호 열고 중괄호 열고 printf printf 괄호 열고 큰 따옴표 열고 다음 경로 출력하래요. 큰 따옴표 C 다운로드 폴더에 hello cpp 파일을 출력해라. 경로를 출력해라. 다음 큰 따옴표 backslash 큰 따옴표 large C 콜론 backslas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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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출력한 거죠? 그 다음 다운로드 다운로드 backslash 출력해주 어 하나 말씀드리자면 이 반은 backslash를 shift 누르시고 누르면 나와요. 일단 backslash hello 점 씨피피 큰 따옴표 하나 더, 큰 따옴표 세미콜론 return 영. 컴파일 칠 번 문제 실행. 자, 보시면 C 콜론 다운로드 hello cpp 제대로 나오죠. 이것도 제출하면 나올 겁니다. 추가로 여기에 있는 귀여운 그림은 작년이었나? 재작년이었나? 재작년도엔 제가 이거 기초백지 풀고 있었으니까 작년도였을 거예요. 작년도에 추가됐을 겁니다.
정답 나오고 팔 번. 아까 제가 형식 지정자가 퍼센트고, 저기 퍼센트가 형식 지정자고 형식 지정자가 정확히 어떻게 쓰이는지에 대한 예시는 팔 번 문제에서 나온다고 했는데 그 대망의 팔 번이에요. 아스키 코드 출력하는 연습을 해보자. 키보드를 입력할 수 있는 다음 모양을 출력해보자 라고 하는데, 일단 아스키 코드라는 게 뭐냐? 어떤 약속입니다. 아스키, 에이에스씨아이아이를 검색을 하시면은 나와요. 미국 정보 교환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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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오는데 이거는 필요 없어요. 알 필요가 없어요. 이거 알지 못해도 아스키 코드는 잘 쓸 수 있습니다. 그러면 구글에서 잘 나온 사진 하나를 뽑고 잘 나온 사진 하나를 뽑고 사진들의 해상도가 다 낮고 이 낮은 해상도는 내가 그림을 못 알아볼 뿐이고, 음, 너 좋다. 아무리 확대를 해도 그림이 안 커지니 창을 확대해야겠군요. 그다음 아스키 코드란 게 이겁니다. 저기 아스키 테이블이라고 불러요. 영, 영미권에서는. 이게 뭐냐에 대한 설명은 팔 번 문제와 같이 보면서 들어갈 건데, 자, 가지? 내려가. 내려가. 됐다. 일단 문제를 먼저 봅시다. 같이 볼게요. 십진주, 십진수 코드 다음과 같은 특수 문자를 표현한다고 하자. 컴파일에 따라 사용된 문자의 코드표가 다르다고 하는데 엔간하면, 웬만하면은 이 아스키 코드 그냥 써요. 윈도우에서는 비읍 한자키를 누른 소문자를 입력할 수 있다고는 하는데 우리는 아스키 코드를 쓸 거니까 필요가 없죠. 정수값을 문자로 입력하는 방법. 이 정수값이라는 거는 이 디이씨라고 보이는 이 맨 왼쪽 부분이고, 문자는, 즉 그 정수값에 해당되는 문자는 여기 차라고 써있는 이겁니다. 음, 근데 여기 영어로 세 글자씩 써있는데 십육 번에 디엘이라는 단어가 매칭이 된 게 아니고 Data Link Escape라는 기능을 하게 만들어준다는 겁니다. 대부분 아스키 코드표에서 숫자, 영어 대문자, 영어 소문자 말고 잘 안 쓰니까 이 부분만 외워두시면 돼요. 뭐 외우기 귀찮으시면 그냥 검색해도 돼요. 일단 이런 게 아스키 코드고, 짜보죠. 팔 번 문제. 자, 처음부터 시작해요. sharp include standard io 점 h header int main printf 괄호 큰 따옴표. 보면은 퍼센트 c 퍼센트 c 퍼센트 c backslash n이라고 하면은 일단 해보죠. 백문이 불여일견. 퍼센트 C backslash n 콤마 일 콤마 이십이 콤마 이 세미콜론 리턴 영 실행. num 팔 번 저장 실행. 창문의 윗부분이 나왔어요. 그리고 퍼센트 C 사이에 빈칸을 주면은 창문 윗부분이 띄어져서 나옵니다. 여기 보시는 것처럼 퍼센트 C가 첫 번째 퍼센트 C는 여기는 첫 번째 정수값인 일, 두 번째 퍼센트 C는 두 번째 정수값인 값인 이십이, 세 번째 C는 세 번째 정수값인 여기 이에 해당되는 문자를 출력해 주는 겁니다. 보시면은 요 일에 해당되는 문자가 이 아스키 코드표를 좀 보기 쉽게 바꾸는 거라 여기에서 볼게요. 일은 가장 왼쪽에 있는, 왼쪽 위에는 이거죠. 그 다음 이십이는 우처럼 생긴 이 모양, 이는 기역자처럼 생긴 이 모양입니다. 이걸 그대로 따라 하시면 돼요. 표에서 찾아서. 다만 세 글자를 치고 가, 가운데 줄을 출력해야 되니까 줄 바꿔줘야겠고, 가운데 줄을 출력하고 줄 바꿔서 맨 아래줄 출력해야겠죠. 그대로 해줍니다. 퍼센트 C, 퍼센트 C, 퍼센트 C 줄 바꿈 backslash n 퍼센트 C, 퍼센트 C, 퍼센트 C. 그 다음에 여기서 일일이 찾아줄게요. 네 번째, 요 창문에서 맨 왼쪽 가운데 있는 아처럼 생긴 거, 아처럼 생긴 거가 이십오 번이죠. 이십오, 콤마, 그 다음에 십자 모양 십육 번, 십육 번이 십자 모양입니다. 십육, 콤마, 어처럼 생긴 게 이십삼 번. 가까이 있어서 찾기가 쉬워요. 이십삼. 그 다음 줄 바꿨고 일곱 번째 문자로 니은처럼 생긴 거 삼 번, 삼, 콤마, 오처럼 생긴 거 이십일 번, 이십일, 콤마, 뭔가 니은 뒤집은 것처럼 생긴 마지막 문자 어린이 사 번. 컴파일 실행. 창문이 제대로 나옵니다. 복사해서 제출, 붙여넣기, 전송. 인터넷이 느려서 정답이 좀 늦게 나오긴 하지만 여러분들 컴퓨터에서는 이것보단 빠르게 나올 거예요, 아마. 여튼 정답이 나왔죠. 그럼 오늘의 마지막 문제입니다. 출력하기 구 번. 음, 넘어가고. 출력문 연습의 마지막 문제다. 이 문제는 건너뛰어도 된다고 생각할 시도를 많이 해야 되는 문제들. 한두 문제씩 넘겼다 나중에 풀어보면 된다고는 하는데, 이거는 생각할 시도를 많이 해야 된다기보다는 출력문에 대해 다룰 줄 알면은 그냥 귀찮은 문제입니다. 그냥 귀찮게 자잘한 것들 너무 많이 시켜서 귀찮은 문제. 자, 그냥 이걸 출력하래요. 보시면은 이번 문제의 해답 코드 중 하나예요.
아웃풋도 똑같이 출력하리죠? 그러면 그걸 그대로 해볼게요. 마지막 문제만큼 처음부터 sharp include load standard input output header int main printf 큰 따옴표를 넣고 음, 큰 따옴표를 넣고 내용을 넣기 전에 기본적으로 틀 먼저 완성시켜 놓겠습니다. 그럼 붙이고 return 영. 키보드가 말썽이라 자꾸 제가 안 친 이가 쳐집니다. 이건 좀 양해 좀 해주세요. 자, 처음부터 봅시다. sharp include 꺽쇠 열고 stdio 점 h 꺽쇠 닫고 줄바꿈 main 가로 열고 닫고 줄바꿈 중괄호 열고 줄바꿈. 그 다음에 탭키인데 들여쓰기 부분은 공백 네 개다. 그럼 들여쓰기 네 번을 해주면 됩니다. 들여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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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페이스, 스페이스. 뭐냐, 다음은 printf, printf 가로 열고 큰 따옴표는 backslash 붙여야죠. backslash 큰 따옴표 hello 하나 띄고 world backslash n 인데 backslash 출력하려면 backslash 두 번 써야 된다고 아까 했죠? 몇 번이었니 그게? 사, 오, 삼, 육 번, 칠 번 문제였을 거예요. 칠 번 문제. 윈도우 유형체에 출력하는 문제. 경로 출력 문제. 일단 backslash 두 번 해주고 backslash 하나 출력하고 n 출력해주고 큰 따옴표 출력을 여기서 그냥 backslash를 붙여줍니다. 큰 따옴표 출력 다음 가로 다음에 세미콜론 줄바꿈 중괄호 닫고 이거를 컴파일 구 번 문제니까 구 번에 저장을 하고 실행을 시켜주시면 그대로 나옵니다. sharp include standard header main printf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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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lah. 그럼 이 코드 복사, 제출, 붙여넣기, 전송. 정답이 나와요. 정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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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답. 예. 이걸로 오늘 KoiStudy 기초 백제에 있는 출력하기에 대한 기초 문제들을 다 풀어봤습니다. 앞으로 영상에서 보시면은 나중에 정수한개 입력받아 출력하기부터 쭉 해서 찍어 맞춰라까지 십이월 안에 끝낼 예정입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 기대해주세요. 이상 Trickster였습니다.